내맘대롱 문구.
2,000 years later.
갑자기 대학생으로 돌아가고 싶어.
눈 감아. 나 아직 선물을 들고 있는데 왜 눈 뜨고 있어?
어, 아니 이거 닦으려고 갖고 온 거 아니야?
아, 그래?
어, 닦으려고 갖고 온 건데?
<laughs>
벌써 눈물을 흘렸네.
근데 알잖아.
맞아.
알지.
제 선물이야.
연기야?
선물이야.
어디?
그
어? 아이패드?
발연기.
열어봐도 되나요?
네, 물론이죠. 치우다 마는 저 손.
오. 어? 이거 하나인가요?
네.
어, 근데 아, 두께가 있네, 좀.
그럼요.
아, 어.
이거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얘를 잡고 이렇게 약간 힘이 있어가지고 약간 나는 한 요 정도로서 이런 식으로 고정해서
빡 뜯어야 돼. 아, 좀 힘을 줘야 되는구나. 아, 아, 오. 아, 너무 좋아요. 이게 필요했어요.
허리를 세우기 위한
제가 이거 간단하게 얘기를 해주자면, 색이랑 같이 의사 체험을 하러 갔는데 거기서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림을 그렸어요.
설명해줘봐.
근데 하는데 진짜 너무 허리가 아프고 이게 책상의 문제가 아니야.
왜냐면
이게 그냥 그림을 그리는데 그냥 이러고 그려야 되니까 너무 힘들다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아, 그래서 자기는 이걸 쓴다라고 하길래, 이 정도 높이를 올려준다고 하길래, 아, 그럼 나도 필요하다 했더니 선생님이 법성 불고, 그럼 생일 선물로 사줄까?
이 정도 높이를 올려주고
이래가지고 오케이.
그렇게 나온 게 이겁니다.
예.
<laughs> 야, 좀 더 기뻐해. <laughs> 이제 연우의 선물을 야, 두근거리는 손 해주세요.
일단 이거 먼저.
아,
뭐야 이번에?
귀여워. 공구?
봉구?
아, 근데 좋아요. 좋은데 이따가 공구에 왜 흠칫했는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봉구비요?
이쁘다.
그거 지금 입어줘야 돼.
아니야, 그건 불가능해. 오. 근데 이거 나 옛날에 샀었던 커튼 색이랑 똑같아요. <laughs>
그 커튼으로 만든 거야.
보라색. 아니,
<laughs> 자지러짐. 일단 지금.
이거? 언제? 이게 뭐야?
<laughs> 야, 근데 너무 잘 그렸다.
잘 그렸는데 이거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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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이 표정이야 지금.
해피캣.
너무 좋아해주네.
너무 좋아해주네. 행복하다.
흡족하다.
<laughs>
고마워, 이렇게 신경 써줘서.
갑자기 텐션 떨어진 거 봐. 그녀는 해피합니다. 행복.
우와, 귀엽다.
저는 생일이 지난 지 한 달이 되었습니다. <laughs> 저랑 같이 옷을 갈아입고 오시죠.
음, 갈아입고 오세요.
지금 표정이 매우.
아니야, 나 괜찮아.
마음에 안 들어?
아니야, 마음에 들어.
너 지금 선물을, 너 지금,
아니, 마음에 드는데.
너 지금 내 선물을 어?
너 이거 심지어 그림을 이렇게 접어?
알겠어, 알겠어.
창피해?
너 지금 나
창피하냐고. <laughs>
아요.
예, 얼굴이 찌그러졌다.
허리를 필 수가 없어.
그럼 더 이상해. 생일 축하해.
왜?